야, 지금부터 딱 2분 준다.
어?
2분 안에 많이 올린 사람이 이기는 거다. 10, 9, 8, 7, 6.
뭐야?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좋아요. 우리 함께 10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백앤아 백현.
백앤아 아름이에요.
자, 오늘은 아름아 타워오브헬 이지에서 대결을 할 것이다.
와, 타워오브헬 이제서 엄청 많이 하네.
첫 번째 탄은 우리가 술래잡기, 두 번째는 숨바꼭질, 이번에는 인간탑 쌓기다.
숨바꼭질. 어? 인간탑 쌓기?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클론으로 2단 더 많이 쌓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나 이거 좀 자신 있어.
어때? 자, 룰은 이렇게 많이 쌓는 건데 서로 방해를 할 수 있어. 공격권 3개가 주어지지.
오, 콜! 그래야지 재밌지.
시작해볼까?
Go go!
Let's go! 준비, 시작!
예.
자, 아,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얘들아, 눕지 마!
아니, 눕지 마. 왜 누워, 누워. 빨딱 일어나, 빨딱 일어나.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가자, 가자, 가자.
이런 거는 밑이 이렇게 평평하게 있어야 된다고.
무슨 소리야. 이거 먼저 쌓는 사람이 임자요.
아, 빨리 쌓자!
야, 나 5단계다!
쌓자! 뭐야, 벌써? 와, 진짜 높은데? 하지만.
아, 안 돼. 잠깐만, 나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얘들아, 올라가, 빨리! 아!
올라가게 똥이나 싸!
올라가. 아, 뭐야!
오, 똥이나 싸라고!
안 돼! 안 돼! 내 애들이 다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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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라고, 얘들아.
아빠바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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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바밤 빠밤.
아, 뭐야! 아, 뭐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안 돼요.
빨리 데리고 가세요!
나 이거 쌓아야 돼요, 아저씨! 안 돼요!
빨리, 빨리 싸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싸! 아저씨 왜 내 거 움직여요? 왜 내 거 치우고 가요?
아,
저 아저씨 이상한 사람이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와, 대박!
아, 뭐야, 왜 이렇게 높아, 너?
아!
야, 내가 나 봐라, 지금!
나래 검문왔습니다.
야, 뭐야, 너. 아, 야, 야!
야! 아! 아!
잠깐만, 안 돼! 이 자식이? 내 탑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빨리, 빨리, 빨리 싸워야 돼.
아니,
첫 번째! 공격권 발동! 공격권을 발동하면은 넌 내 공격을 받아들여야 해.
무엇이냐?
첫 번째 공격은 연습 장소 끝까지 찍고 오기다.
가면서 은근슬쩍 밀기!
아이씨, 하지마! 빨리 갔다 오라고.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왜?
오, 뭐야.
왜?
오, 뭐야.
왜?
오, 뭐야. 오, 뭐야.
쓰러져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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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오.
아, 뭐 이 정도쯤이야.
쩐다! 쩐다!
왜? 왜? 왜?
와!
왜? 아, 통과!
벌써?
캐릭터 재설정. 아, 이제 좀 많이 늘었다고.
뭐 빨리 오려고 재설정까지 하는 거 봐.
아, 당연하지. 와! 와, 뭐야, 오빠!
아, 엄마 쩔지? 완전 피사의 사탑이다.
나도 공격 쓸래.
아, 뭐야, 뭐.
여기 맵에 내가 캐릭터 숨겨놨거든. 그거 찾아와, 빨리.
아씨, 뭐야? 어디다 숨겼어?
그거 비밀이지. 어디?
피!
아, 뭐야, 날아갈 수 있어?
어딨어? 어, 날아갈 수 있지? 어딨어?
아, 날려주지. 나는 높이 높이 쌓아야지.
탑 밖에서도 있어?
아니, 탑 밖에는 없어.
탑 밖에는 없어, 너는?
오빠는 탑 밖에 있구나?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laughs> 오, 맞는 것 같은데. 거래할래?
뭔 거래?
오빠 꼭대기에 있는 캐릭터 하나 죽이고 내가 힌트 알려줄게.
안 해?
아, 왜?
안 할 건데? 내가 저거를 어떻게 세웠는데.
아, 나름 괜찮은데?
자,
오빠는 절대 못 찾을걸?
아니, 찾을 수 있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저렇게 하는.
아니, 무슨 똥구녕에다 숨겨놨나? 어딨어?
그래, 내 제안을 받아들이라고.
아니, 절대.
아, 진짜 장사할 줄 모르는구만.
어디지? 너 잘 숨겼다.
당연하지.
어디다 숨겼냐? 야, 뭐 치사하게 어디 막 구겨놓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아, 못 찾겠다, 개구리. 어딨냐?
힌트 줄까?
어.
우리의 보물 1호랑 같이 있어.
우리의 보물 1호?
어.
우리의 보물 1호가 뭐지?
<laughs> 그걸 모르면 어떡해!
너의 보물 1호.
우리 비엔나들이잖아.
아! 너가 탑이라며! 탑이네!
어, 답이야!
생각해볼까? 야!
왜 거기 빼고 다 갔어?
야! 아, 그래, 한층 없애줄게.
뭐야. 정확히 없애라. <laughs> 아싸! 아, 뭐, 와, 오빠!
아, 왜?
다 부서졌었는데.
왜? 어? 어, 뭐야? 왜, 뭐야? 아씨, 빨리! 어, 빨리! 아, 빨리!
야!
아, 빨리 비켜! 어, 여기 아닌데? 여기 어디였지?
찾았어?
어디였지? 아, 침착해.
<laughs> 알려줘도 못해.
침착해, 침착해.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이제?
빨리!
어디야, 어디야?
많이 쌓았다, 많이 쌓았다.
뭐야, 뭐야?
아이템 옆에!
아이템 옆에?
진짜 거의 다 알려줬다. 아이템, 아이템!
아, 여기, 어, 여기다!
어, 그래, 거기, 거기.
야, 여기다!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아, 알려줘도 못하네.
어, 죽였다!
나도 빨리 쌓아야 돼.
아, 빨리, 빨리, 빨리 싸워야 돼. 공격권 발동!
뭐야, 또! <laughs>
공격권 발동!
뭐냐?
자, 1대1 맞고라다. 따라와.
아, <laughs> 칼 요만해!
자, 대결이다. 이 칼로 너를 죽이겠어.
자.
죽은 사람은 2분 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그래, 콜! 좋았어!
알았냐?
어!
자,
가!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야,
야, 바나나! 바나나!
자, 야!
바나나! 바나나! 예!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싸!
뭐야?
아싸!
뭐야, 이게 이런 게 어딨어.
아싸, 캐릭터 재설정!
하지만 결투를 신청한 사람은 저도 그게 없어.
뭐야, 뭐야, 그게 어딨어?
페널티가 없어. 여기 있다!
아, 어이없네. 나도 공격권 개시!
아이씨, 뭔데 또!
저기 점프하고 와, 오빠. 어.
아, 진짜 이거 좀 하자 좀. 아씨, 빨리 갔다 와야 돼.
손틈새로 비치는 랄랄랄랄랄라. 그 은근 어려워, 오빠. 오빠 못 깰걸? 야.
야, 너가 깨는데 오빠가 못 깨냐?
자, 난 그동안 오빠보다 훨씬 더 높이 쌓겠어.
야, 깼다!
뭐야, 벌써 깼다고? 아, 안 돼! 안 돼!
뭐야, 왜 지금 비슷해, 지금. 겁나 비슷해! 아, 얘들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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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뭐야?
올라가! 올라가라!
아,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올라가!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가!
와!
올라가! 뭐야! 안 돼!
대박! 빰빠밤 빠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밤.
안 돼!
역시 난 똑똑해.
야, 지금부터 딱, 2분 준다.
어?
2분 안에 많이 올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뭐야, 벌써?
아! 아!
오케이, 콜. 뭐야, 오빠 진짜 너무하다.
아! 아! 이게 바로 탑 쌓기다.
진짜 양아치구나. 야, 가라!
아!
내가 질 것 같으냐?
넌 졌어.
지단이 아직
시간 많이 안 남았다.
몇 분 남았냐? 몇 분 남았어?
1분밖에 안 남았어.
난 절대 지지 않아. 올라가, 얘들아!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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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뭐야! 진짜, 진짜 똑같아!
아! 아! 야! 10! 9!
뭐야!
8! 4! 7! 6! 5! 4! 3!
안 돼!
2! 안 돼! 안 된다고요!
안 돼! 빨리!
1! 0!
아!
땡! 아, 안 돼!
프리덤!
아, 안 돼!
아싸! 내가 이겼다. 랄랄랄랄랄랄라. 내가 이겼다.
아, 안 돼. 아름이한테 지다니.
빰, 빠바밤, 빰. 샤! 죽어라!
아, 오늘 이렇게 탑쌓기를 해보았습니다.
와, 너무 재밌었다. 이거 진짜 꿀잼이다. 여러분들 해보세요.
결국엔 내가 또 졌구만.
<laughs>
너 탑 잘 쌓는구나.
완전 당연하지.
너무 재밌었다. 그래도 저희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재밌는 컨텐츠로 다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